년도 사월 이십칠일 어, 국민기업 관성 회원들하고 오전에 방송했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잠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어, 코스피가 갭하락으로 주가가 빠졌다가요, 어, 지금 잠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 회원님들하고 어, 방송했었던 내용들 여러분들 지금 기존의 회원님들 꼭 참조하셔야 됩니다. 자, 아침에 이제 어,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어, 코스피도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 시장이 확 밀리는 거 보면 어, 스승님 며칠 전서부터 제가 며칠 전서부터 운을 띄워놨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다 그 자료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렸는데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엄한 데 가서 돈 잃고 전전하는지 이해가 안 돼서 죽겠다. 뭐. 자, 노이즈 마케팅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이제 회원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게 될 텐데요. 제가 가상화폐를 뭐 리플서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 뭐 등등등등 수많은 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분석을 하면서 분석을 하면서 KS 코인, 국민기업 관성에서 발행하는 KS 코인 해외 상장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홍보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요. 자, 검색을 하게 되면 만약에 내가 리플을 투자를 했다, 아니면 도지코인을 투자를 했는데 아, 그거에 대해서 어, 시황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유튜브 여기저기를 돌아다녀 봐도 어, 시원찮게 에, 확실하게 이 주가를 얼마에 매수를 하게 될는지 아니면은 더 급락을 하게 될지 시원스럽게 가르쳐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이 왼쪽에 보고 계시는 이 파워포인트의 에, 실력을 갖고 있는 제가 이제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수백 개 종목을 상대로 매일 몇 개씩 어, 시황 분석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가상화폐를 이제 분석을 하면서 영상을 올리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이 국민기업 관성의 에, 영상물을 아마 보게 될 것이다. KS 코인 해외 거래소 상장을 목전에다가 두고 있기 때문에 그 마케팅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어, 차관성 채널, 유튜브 차관성 채널, 그리고 국민기업 관성의 기업 의도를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면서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이전에 제가 어쩌다가 한 번씩 비트코인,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황 분석 해드렸죠. 비트코인이 급락하게 된다 라고 시황 분석을 제가 미리 예측을 해드린 자료를 공개를 해드렸는데, 어, 가뭄에 콩나듯이 힘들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타났는데, 이제는 매일 매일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의 기술적 분석을 완벽하게 제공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KS 코인이 홍보 자료로 어, 매일 나타나게 될 텐데요. 검색이 많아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국민기업 관성을 세상에 알리는 어, 일이 이제 서서히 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국민기업 관성 KS 코인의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이 돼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 카페 회원님들한테 제가 아, 오늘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동안에 KS 코인 무료로 채굴 했던 그 KS 코인을 압류당하고 몰수당할 수 있습니다. 아예 제가 소각시켜 버릴 수도 있습니다. 저희 카페 회원님들은 제가 아침에 세 개의 영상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올려드렸는데 우리 리치도 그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노력이 이 국민기업 관성의 미래를 책임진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를, 이 방송했던 자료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는데요. 잘 읽어 보십시오. 어, 며칠 전에 제가 포스트를 적었죠. 이 국민기업 관성의 꿈속 이야기 백팔십삼 편 윤석열 대통령과의 여섯 번째 만남입니다. 그가 대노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한 말, 누가 감히 내 아우한테 칼침을 놓냐. 그리고 국민정의점. 자, 이 국민정의점, 이 정의점 사분요, 제가 오래전서부터 이미 머릿속에서 구상을 했던 내용입니다. 저 리치하고 큰손아 뭐 등등등 우리 카페 회원님들은 그 전에 내가 분명히 도매, 도소매 업을 분명하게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의 KS 코인이 실질적으로 화폐의 가치로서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 교환 기능이 있고 저, 저장 기능이 있죠. 그래서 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돈을 주고 팔면서 이게 화폐로서의 기능을 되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되찾을 때 KS 코인의 미래 가치는 무엇입니까? 수익입니다. 영업이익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카페 회원님들한테도 또 그동안에 방송에서 누차 이야기했었던 이 국민정의점, 이 포스트 내용이 우연이 아니다. 오래전서부터 준비됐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KS 코인의 가치가 어떻게 상승하게 되는가, 교환의 기능, 그 다음에 저장의 기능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외 거래소 상장을 하게 되면 그때서부터 국민기업 도소매업 그리고 수입을 제가 직접 할 수도 있다. 이 정유점은요, 제가 이쪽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최고의 전문가라는 거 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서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게 되고요. 이제 온 국민이 좋아하는 삼겹살을 직접 제가 수입을 해서 원가 수준에 다 풀어버리게 될 겁니다. 이 원가 수준이라는 건 뭡니까? 자, 삼겹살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여러분들, 어, 제가 어제도, 어, 뉴질랜드산을 키로당 얼마에 사왔냐면요. 키로당 이거 생장, 어, 냉장입니다. 냉장. 냉동육이 아니고, 냉동육은 보통, 어, 근당, 근당 얼마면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냐면, 근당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냉동육 삼겹살 한 근에. 근데 냉장은 그 금액에 훨씬 비싸요. 냉장은 얼리지 않은 삼겹살이죠. 제가 그거를 어제 키로당 얼마에 돈 주고 사왔냐면 키로당 만 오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 만 오천 원이면 한 근이 육백 그램이니까 약 구천 원이에요. 이걸 구천 원에 갖고 와서 국내산이다 이러고서 속이고서 얼마에 파냐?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씩 팝니다. 정육점 도매업자들이. 아, 물론 국내산하고 섞어서 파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냥 국산으로 둔갑을 해서 파는 경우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국내산인데, 국내산인데 삼겹살이 만 이천 원, 아, 싸게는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에 삼겹살을 사 먹었다 그러면은 그거는 거의 확률적으로 수입 삼겹살을 국내산으로 둔갑해서 사신 경우가 태반이다. 왜? 돼지고기 한 마리가 지금 경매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국내산이. 자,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직접, 저는 뭐 직접 그냥 수입 삼겹살을 아예 한 판, 두 판, 어제 제가 삼겹살을 몇 판을 사왔냐면요, 네 판을 사왔습니다. 네 판. 네 판이면, 어, 한 판에 보통 열두 근 잡고, 열두 근 잡고 네 판이면 얼마를 주고, 약 오십 근을 제가 사온 거거든요. 오십 근을 사와서 우리는 냉장고에다가 아예 고기 냉장고가 따로 있다 그랬죠. 그래서 고기 냉장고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어, 그 삼겹살을 먹는데, 자, 제가 직접 수입을 하게 되면 얼마 정도 맥히냐. 예를 들어서, 자, 냉장육을, 수입육 냉장육을 제가 오천 원, 육백 그램에 오천 원 선에 대한민국에다가 다 그 유통 물량을 풀어버릴 수도 있다. 그러면 그 물량을 누가 사냐? 소매업자, 소매 정육점에서 아마 분명히 내 물량을 돈 주고 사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직접 제가 소매까지도 택배로 발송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거기에서 거래되는 화폐는 전부 다 국민기업 관성에서 발행하는 KS 코인으로 발행을 하게 된다. 그리고 직접 거래가 되게 될 겁니다. 자, 개인들한테 보증금은 뭐 별로 받지 않습니다. 워낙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삼겹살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수십 근만, 몇십 근만 사도 여러분들 보증금 낸 거 다 뽑아 먹고도 남는다. 그럴 정도로 가격 메리트 있게 제가 시장에다가 유통 물량을 털어버리게 되면 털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 전국에서 고기에 판매하는 업자들 그리고 무진장 몰려올 겁니다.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당도 왜? 워낙 싸기 때문에. 제가 수입업자들, 그럼 저로 인해서 아마 타격을 받을 사람들은 누굴까요? 대한민국의 모든 삼겹살을 유통하는 그 수입업자들은 아마 저 때문에 아마 곤욕을 치르게 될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마진을 보고 도매업자들한테 넘기는데 저는 그 마진을 거의 안 보고 안 보고 직접 도소매업자들한테 그 유통 물량을 풀어버린다. 일정의 보증금만 받고. 워낙 싸기 때문에, 워낙 싸기 때문에 삼겹살 냉동육도 아니고 냉장육을 키로당 오천 원에 사갖고 와서 몇백 원 붙이고 앉아가지고 유통 물량을 풀어버리면 국민기업 관성 KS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분은 큰 돈을 벌게 될 것이다. 이 일이 곧 상장되고 나면, 국민기업 관성 KS 코인이 상장되고 나면 다음 프로젝트로 시작이 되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수입업자들과 도매업자들은 아마 저 때문에 곤욕을 치르게 될 겁니다. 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쪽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초까지 정육 코너를 최고의 전문가로 지냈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이제 머리, 제 머릿속에서 오랫동안 기획을 한 건데 며칠 전에 꿈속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준비해라, 이제 시작해라. 어, 시작해라. 어, KS 코인의 가치는 이렇게 영업이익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게 되면서 유통기능으로서 코인의 화폐의 가치의 역할을 다하게 될 것이다. 다 순서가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게 되면 제일 첫 번째 유통업으로 하게 될 때 제가 삼겹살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우리 카페 기존 회원님들한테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KS 코인 채굴한 거 다 압류당해서 어, 상장 폐지시켜버리기 전에 여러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다 압류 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압류 조치를 안 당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카페 회원님들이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큰소나 리치가 방송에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지금 준비 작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움직이셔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어, 매일 방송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어, 바로 이 내용이죠. 음, 자, 조용필 위대한 탄생 대구 공연. 자, 이 포스트를 지금 지난 몇 달 동안에 제가 방송하면서 매일 켜놨는데, <clears throat> 이제 국민기업 관성의 케이에스코인의 해외 거래소 상장을 하게 되면 제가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바로 무엇인가? 바로 국민기업 관성 콘서트홀 그리고 본사를 제가 매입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계획을 제가 잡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국민기업 관성 이제 연예사업부가 만들어지게 될 텐데, 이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할 때에 아, 제가, 제가 직접, 어, 나도 조용필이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콘서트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애플의 창업주처럼 제가 여기에서 청바지 입고 조용필 노래를 콘서트로 부르면서 케이에스 코인을 홍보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회원들이, 이 콘서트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저희 카페 회원님들 수십 명밖에 더 있겠습니까? 자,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머지않은 날에 우리 회원들 수십 명밖에 없는데 수백 명의 효과음을 넣으면서 그 가치를 올리려고 하면, 국민 콘서트에 에, 가치를 올리게 되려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마지못해서, 마지못해서 포장을 하게 될 것이다. 수천 명의 효과를 내게 될 때 너희들 목 쉬게 생겼다. 자, 떼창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떼창을. 떼창을 해야 되는 이런 이야기, 효과음이 수천 명의 효과음을 여러분들이 내셔야 되는데, 이 조용필 노래 가사를 알아야, 가사를 알아야 떼창을 할 때 떼창을 할 거 아니냐. 자, 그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카페 회원님들한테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움직이셔야 될 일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방송 자료로 만들어 놓고 지금 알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어, 힘내시고 이제 국민기업 관성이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고생한 노력의 대가가 가시적으로 눈에 크게 에, 띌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해야 될 역할이 있다. 지금서부터는 커뮤니티 활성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아침에 제가 방송으로 몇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했어요. 자, 국민기업 관성 KS 코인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알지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 방송물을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KS 코인의 회원들에 대한 그 믿음, KS 코인의 가치에 대한 회원들의 강력한 믿음, 그 희망 가치가 얼마인가? 주당 일억 원이다. 주당 일억 원에 대한 이 주식을 제가 해외 거래소 상장을 해서 주가를 끌고 올라갈 때, 끌고 올라갈 때 무료로 발행을 무지막지하게 airdrop을 시켜버리면 끌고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다. 작전을 하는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여러분들 한 명의 닉네임, 한 명의 아이디, 네이버에서 최대한으로 여러분들이 아이디를 생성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알기에는 세 개에서 네 개밖에 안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회원 유치를 적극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KS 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 이제는 커뮤니티를 활성화 시켜야 된다. 그래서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 지금 어, 칠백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이게 몇만 명, 몇백만 명 이렇게 늘어나야 됩니다. 이게 바로 국민기업 관성의 미래의 희망가치다. 누차 이야기했지만 중고장터 하나가 사천억에 매각이 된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커뮤니티의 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이 국민기업 관성을 세상에 많이 알리면서 수많은 회원들이 확보가 돼야 된다. 그게 바로 돈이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이제 포문을, 세상을 향해서 포문을 열게 될 때 여러분들이 마지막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서부터는 커뮤니티 활성화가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상장을 하고 났는데 그 KS 코인이 거래가 쉽게 되질 않는다. 다수의 회원이 없다 라고 했을 때 그 코인의 가치는 쉽게 세상에서 인정을 받기가 힘들다. 지금서부터는 회원 확보가 바로 돈이고 정보다. 여러분들이 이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 어, 오전에 방송물을 제가 세 개로 올려드렸는데요. 바보가 아닌 이상 무슨 뜻인지 아마 아, 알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 오늘 이제 감사 포인트 열 주를 제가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KS 코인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 이렇게 밑에다가 댓글로 적으시면, 댓글시면 어, 제가 KS 코인을 나눠드리게 될 텐데, 이 한 주가 얼마가 될런지, 정말로 일억 원이 될지 아니면 천만 원이 될지 백만 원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제 밥그릇이 보통 큰 놈은 아니다. 해외 거래소에다가 상장을 준비를 했을 땐 저는 이 금융시장에 타고난 돈 버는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이것으로 여러분들 KS 코인의 가치가 훗날 크게 오르게 될 터인데 가입들 하십시오. 제가 한 주씩 무료로 드릴 때 많이 드릴 수 없는 거 앞서 제가 동영상으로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그 동영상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보시고 마음에 찡하게 오는 신호가 느낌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를 찾아오십시오. 자, 국민기업 관성 KS 코인의 작전 세력은 코인을 발행한 나다. 국민기업 관성의 오너랑 가까이 지냈다. 내 형님이다. 내 누님이다. 그리고 내 아우다. 내 동생이다. 내 오랩이다. 라는 이런 인맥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은 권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랑 인연이 닿으셔서 저랑 가까이 지내다가 보면 모든 정보를 다 알게 된다. 그게 바로 권력입니다. 이 KS 코인의 가치를 올리는 건 바로 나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저랑 인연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 훗날 큰 돈을 벌게 될 것이다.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